오늘 부모님과의 식사는 관저동에 막국수 맛집이 있어서 모시고 왔어요. 다양하게 즐기려고 물 막국수랑 칼국수 그리고 명태의 막국수랑 수육 이렇게 주문합니다. 이곳 주문은 키오스크로 해야 되니 제가 주문했네요. 곁들이 찬들 내어주시는데 김치랑 열무물김치 두 가지가 나왔네요. 셀프 코너가 마련되어 있어서 촬영하는데 야채랑 단무지도 있네요. 그리고 곁에는 후식으로 먹을 간식도 마련되어 있어요. 자리로 돌아오니 수육이 나왔는데 명태회랑 무말랭이 그리고 새우 젓갈이 함께 담겨 나왔네요. 그리고 상추랑 마늘, 된장도 함께 나왔으니 쌈으로도 즐길 수 있겠네요. 우선 이것으로 먼저 빈 그릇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버님이 어머님 앞치마 씌워주시네요. 우리 어머니 그러고 있으니 이쁘십니다. 하하. 수육 먼저 한 점 먹어보니 야들야들한 식감에 고소함이 가득이네요. 짭조름한 새우 젓갈 하나 입에 넣으니 이렇게 두 가지 함께해서 새우 젓갈의 짠맛이 고소함으로 변하는 것을 느낄 수 있네요. 많이 매워 보이는 명태회 하나 맛보니 매운맛 강하지 않고 부드러운 명태가 씹을수록 단맛을 내어줍니다. 그래서 명태회랑 수육 함께 먹으니 입안에 고소함이 가득이네요. 무도독 소리도 맛난 무말랭이도 한입 맛보고 상추 위에 수육 올리고 무말랭이랑 명태회도 함께 올려서 쌈으로 즐기니 제 어깨가 흔들거리네요. 수육 맛있게 즐기고 있으니 새우튀김이 나왔네요. 이것은 사장님의 서비스이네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어서 얼음 동동 뜬 물 막국수랑 빨간 양념이 매워 보이는 명태의 막국수. 이것은 명태의 막국수랑 함께 나온 육수입니다. 그리고 칼국수도 나왔는데 고명도 듬뿍 올려져 있고 양도 푸짐하네요. 모든 음식들 나왔으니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빈 그릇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어머님 드실 칼국수 먼저 맛보겠습니다. 국물 한 숟가락 맛보니 깔끔한 국물이네요. 면발은 굵직해서 씹는 식감이 좋네요. 향긋한 쑥갓도 맛보고 식감 좋은 유부도 맛보고 김치 하나 먹으니 매콤하면서도 아삭거리는 식감이 좋네요. 그래서 칼국수랑 먹으니 칼국수를 위한 김치이네요. 아삭거림이 좋은 열무김치의 식감 즐기니 이 친구도 칼국수랑 단짝이네요. 칼국수 달걀지단이랑 함께 고소함 느끼고 어머님이 드시던 막국수랑 바꿔서 먹겠습니다. 이제는 물 막국수 먹어보겠습니다. 살얼음 육수 한입 하니 진한 국물이네요. 입안이 깔끔해집니다. 양념 섞기 전에 면발 당기니 부드럽고 메밀향도 가득이네요. 시원함을 더해주는 배의 단맛도 맛보고 이번에는 양념장 풀어서 국물 맛보니 칼칼함을 보여줬어도 깔끔함은 그대로입니다.
양념 푼 뒤에 면발 당기니 고춧가루가 목젖을 때리지만 메밀 맛은 그대로입니다. 절인 무로 입안을 정리하니 식감 좋은 절인 무 면발이랑 함께해야 더 맛나네요. 그런데 우리 아버님 조용하셔서 쳐다보니 아니 벌써 명태 막국수 반이나 드셨네요. 아버지, 저 아직 사진 찍지 않았어요. 아버님 드시는 막국수 가져와서 비빔 막국수 후루룩 당기니 부드러운 식감 뒤로 칼칼함이 따라오네요. 하지만 맛나니 양념도 올리고 고명들도 올려서 맛있게 한 젓가락 더 하는데 아버님이 상추 위에 비빔 막국수랑 수육 올려 먹는 것이 맛있다고 하셔서 저도 따라 먹으니 이 방법이 명태의 막국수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이네요. 그래도 제게는 매운맛이라서 새우튀김의 바삭거림으로 매운맛 감해보네요. 겉은 바사삭이지만 속은 아주 촉촉한 새우살이 맛난 궁합이네요. 이번에는 함께 나온 소스에 찍어서 고소함 한껏 올려보네요. 이제부터는 제가 먹던 물 막국수에 집중하겠습니다. 비빔이랑 수육 잘 어울렸으니 물 막국수랑도 어울릴 것 같아서 먹으니 역시나 수육은 물 막국수에도 잘 어울리네요. 고기 먹었으니 마늘을 된장에 찍어서 한입합니다. 쌈으로도 즐기고 싶어서 마늘이랑 새우 젓갈까지 올려서 맛있게 한입하고 부드러운 면발에 꼬들한 무말랭이 올려서 두 가지 식감 한 번에 맛보고 명태회랑 막국수 먹으니 비빔 막국수 맛도 즐길 수 있네요. 씩씩한 열무 올려서도 막국수 즐기고 남은 막국수 모두 건져서 한 번에 먹고 남은 육수는 그릇째 들고서 마시네요. 아버님이 후식으로 뻥튀기 과자 가져오셨네요. 저도 하나 맛보니 보리의 고소함이 좋네요. 오늘도 맛있게 먹고 빈 그릇 성공했네요. 이곳 영업시간이랑 휴무일 확인하세요. 이 집의 맛팁. 오늘은 어머님이 다양하게 드셔서 감사한 곳이네요. 메밀의 부드러움도 좋고 칼국수의 면발도 맛있었다고 하시니 저도 기분이 좋네요. 아버님은 명태의 막국수가 정말 마음에 들어서 제가 사진 찍는 것을 깜빡하셨다고 하십니다. 아닙니다. 사진보다도 두 분이 맛있게 드시는 것이 저도 좋네요. 다음에도 맛있는 곳 찾아서 모실게요. 사랑합니다. 이상 대전 관저동 막국수, 칼국수, 수육, 새우튀김 맛집 오대리 막국수 방문 후기였습니다.